우리 정우 씨도 굉장히 다양한 필모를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데요.
그렇죠.
예.
그런데 그 초반에 이제 선배님들하고 같이 그 북한산에서 이제 훈련한다고 이제 뚜벅뚜벅 이렇게 따라가는데 저 앞에는 이제 또 정민이 형께서 뚜벅뚜벅 이렇게 걸어가고 계셨어요. 근데 뭐 산을 저는 기존에 뭐 그렇게 막 자주 타거나 그냥 산책 수준이었지 뭐 산에 오르거나 그러지는 않았는데 그냥 문득 그런 생각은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촬영할 때도 마찬가지고 뭐 배우로서도 그렇겠지만 앞에 산을 탈 때 앞 사람이 이렇게 걸어가고 있으면 그 발자국을 따라서 그냥 이렇게 걸어가면은 훨씬 좀 수월하다고 그래야 되나? 그런 느낌을 그러니까 받았는데 왠지 모르게 좀 배우로서의 좀 감정이입이 좀 되기도 하더라고요. 그런 면에서는. 그리고 또 다른 면에서는 이번 영화 촬영을 하면서 제 자신을 좀 또 부족한 제 자신을 좀 많이 돌아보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아직 한참 멀었구나. 당연한 얘기긴 하지만 더 많이 좀 자아를 좀 다스릴 줄도 알아야 될 것 같고 부족한 제 자신을 많이 돌아보게 되는 그런 작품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.
스스로를 되돌아보고 겸손하게 만든 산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앞에 이끌어준 분이 정민이 형이라고 아까도 이제 뒷모습을 보면서 갔다.